안녕하십니까. 사회복지사 1급 시험 대비 사회복지 실천론 2교시 과목 첫 번째 과목이 되죠. 실천론 제1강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사회복지 실천론의 목차를 보시면 챕터 1에서부터 12장까지 나와 있습니다. 1장에서부터 12장까지 매 장마다 거의 한 강씩 이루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이제 사회복지 실천론 하면 어떤 모델적인 측면보다는 일반적인 이론적인 측면이 많이 나온다. 다만 30문제에서 한 10문제에서 15문제 정도까지는 사회복지 실천과 연관된 사례 문제가 나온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실천론과 2교시에 있는 기술론 이 두 과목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전공서적 뭐 굳이 따로 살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가지고 있는 전공서적을 찾으셔서 거기에 있는 사례들을 쭉 읽어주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제 이론적인 부분들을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제 사례적인 측면을 적용해서 강의를 해드릴 겁니다. 그 부분도 잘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강 강의는 1장입니다. 1장의 사회복지 실천 개념 및 정의라고 나와 있죠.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먼저 우리가 알아야 될 게 개요적인 측면이죠. 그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제1절에 보면 사회복지와 사회복지 실천이 있습니다. Practice보다도 먼저 이제 사회복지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사회복지의 정의를 보면 사회 구성원들이 기존의 사회 제도로는 기본적인 사회적 욕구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어려움이 예상될 경우, 끊어요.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는 조직화된 사회적 활동의 총체를 말한다. 한마디로 말하면 다음과 같이 적을 수 있습니다. 자, 인간에게는 사회적인 욕구가 있습니다. 자, 사회적 욕구가 있고 그 다음에 사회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사회에는 문제가 있는데 이 두 가지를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 두 가지를 해결하고자 하는 조직화된 활동을 우리가 social welfare, 사회복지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학자별 정의가 있습니다. 여러 학자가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프리드랜드와 로마니신 이 정도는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전공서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프리드랜드를 먼저 보겠습니다. 사회복지란 국민들의 복지에 기본적으로 인정된 사회적 욕구를 충족시키고 나와 있죠? 사회적 욕구를 충족한다. 그 다음에 사회 질서의 회복을 위하여, 사회 질서의 회복이 뭐겠습니까? 사회 문제가 해결되었을 때 사회 질서는 회복될 수 있는 겁니다. 모든 급여와 서비스를 확보하거나 강화시키는 법률과 프로그램, 급여 및 서비스 체계를 말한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러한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실시하는 급여, 그 다음 법률, 그 다음 서비스, 이러한 모든 것을 말하죠. 그래서 조직화된 활동이라 말씀드렸는데 그러한 것들이 바로 급여를 준다든지 아니면 법률을 제정한다든지 서비스를 제공한다든지 이러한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자, 로마니신은 좀 염두에 두셔야 될 학자입니다. 로마니신은 시험에 출제될 수 있는데 바로 밑에 보면 로마니신의 사회복지 관점의 변화가 있죠. 이 부분이 가장 시험에 많이 출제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자, 로마니신의 사회복지 정의를 보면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로마니신은 자, 첫 번째, 한정적으로는 사회적 약자를 위한 것이다. 특수계층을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것을 선별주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적극적으로는 이렇게 나왔죠. 적극적으로는 모든 국민을 위한 것이다. 모든 국민을 위한 것이다. 우리는 이것을 보편주의라고 하죠. 그러니까 로마니신은 선별주의적 관점의 복지와 보편주의적 관점의 두 가지 복지를 다 이야기했다는 것, 이거 정리하시면 되겠죠. 사회복지란 개인과 사회 전체의 복지 증진에 직접적인 관심을 기울이는 모든 형태의 사회적 개입을 말한다. 끊고요. 제한적으로는, 한정적으로는 동의어예요. 사회적 약자에 대한 재정적 원조나 서비스 끊고, 적극적으로는 국민, 모든 국민이 되겠습니다. 국민의 보편적 욕구에 대한 공동적 책임을 의미한다. 이러한 것들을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로마니신이 제시한 패러다임의 변화, 개념의 변화라고 하는데요. 자, 패러다임의 변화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패러다임의 변화는 여러분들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요. 미분화된 농업사회 하면 이제 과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산업화된, 분화된 산업사회 하면은 우리가 현재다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과거에서 현재로 어떻게 변화되었는가, 그러한 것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게 그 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보완적 개념에서 제도적 개념이다 이렇게 나와 있죠. 여러분 여기 있는 내용이 쭉 있는데 더 많은 내용을 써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신 대로 예전에는 선별주의였습니다. 그랬죠? 선별주의였는데 지금 현재는 보편주의적 시각을 갖고 있어요. 이것을 사회복지 정책론에서 윌린스키와 루버는 잔여다 또는 보완이다 라고 했고요. 여기는 이제 제도가 되겠죠. 그렇다면 잔여적 선별주의는 왼쪽에서 말씀드린 대로 특수계층을 대상으로 합니다. 자, 특수계층을